마르코복음 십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오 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현이 몇 개 있는데요. 爵, 爵, 어, 고대의 술잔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뭐 잔이라고 하면 杯 쓰잖아요. 술잔이면 酒杯 그러겠죠. 근데 예전에는 이제 작이라는 글자 써서 爵라고 읽습니다. 恼怒 恼怒 하면 노하다, 분노하다 라는 뜻입니다. 어, 恼 하면은 烦恼 할 때 나오죠. 뭔가 이렇게 심정적으로 좀 짜증이 나는 상태. 怒 하면 愤怒, 분노하는 상태니까 이렇게 약간 껄끄러워서 이제 화가 난 그런 상황입니다. 아이고. 어, 赎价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价 하면은 돈이잖아요. 그 가격이란 뜻이고 赎 하면은 보속하다 할 때 속, 속이에요. 그래서 그, 그 구속, 보속이라는 뜻의 단어에 쓰이는 속자가 중국어로는 赎라고 합니다. 그래서 물어줄 돈, 몸값, 인질 돈, 뭐, 뭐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물어줄 돈이라고 어, 새김 되시, 새기면 되시겠습니다. 본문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载伯德的儿子雅各伯和若望走到耶稣跟前，对他说：“师傅，我们愿你允许我们的要求。” James and John, the sons of Zebedee, come to Jesus, came to Jesus and said to him, Master, we want you to grant us what we are going to ask of you. 제베대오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다가와 스승님, 저희가 스승님께 청하는 대로 저희에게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말하였다. 耶稣对他们说：你们愿意我给你们做什么？ And he said, What do you want me to do for you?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하고 물으시자. 他们回答说：赐我们在你们的光，你的光荣中，一个坐在你右边，一个坐在你左边。They answered, Grant us to sit one at your right and one at your left when you come in your glory. 그들이 스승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에 저희를 하나는 스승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게 해 주십시오 하고 대답하였다. 耶稣对他们说：你们不知道你们所求的是什么。
你们能饮我饮的爵吗？或者你们能受我受的洗吗？ But Jesus said to them, You don't know what you are asking. Can you drink the cup that I drink, or be baptized in the way I am baptized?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너희가 무엇을 청하는지 알지도 못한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他们对他说：“我们能。”耶稣就对他们说：“我饮的爵，你们必要饮；我受的洗，你们必要受。” They answered, "We can." And Jesus told them, "The cup that I drink you, you will drink, and you will be baptized in the way I am baptized. 그들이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도 마시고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도 받을 것이다. 但坐在我右边或左边，不是我可以给的，而是给谁预备了就给谁。But to sit at my right or at my left is not mine to grant. It has been prepared for others. 그러나 내 오른쪽이나 왼쪽에 앉는 것은 내가 허락할 일이 아니라 정해진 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다. 那十个听了，就开始恼怒雅各伯和若望。On hearing this, the other then, uh, the other ten were angry with James and John. 다른 열 제자가 이 말을 듣고 야고보와 요한을 불쾌하게 여기기 시작하였다. 耶稣叫门徒过来，对他们说：“你们知道，在外邦人中有尊为首领的主宰他们，有大臣管辖他们。” Jesus then called them to him and said, "As you know, the so-called rulers of the nations act as tyrants, and their great ones oppress them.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너희도 알다시피 다른 민족들의 통치자라는 자들은 백성 위에 군림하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但你们中间却不可这样。谁若愿意在你们中间成为大的，就当作你们的仆役。But it shall not be so among you. Whoever would be great, whoever would be great among you must be your servant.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에서 높은 사람이 되려는 이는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谁若愿意在你们中间为首，就当作众人的奴仆。And whoever would be first among you shall make himself slave of all. 또한 너희 가운데에서 첫째가 되려는 이는 모든 이의 종이 되어야 한다.
因为人子不是来受服侍，而是来服侍人，并交出自己的性命，给大众做赎价。Think of the Son of Man who has not come to be served, but to serve and to give his life to redeem many. 사실 사람의 아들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네, 오늘은 마지막 문장에서요. 어, 동사 오다 가다 동사 이렇게 보이잖아요. 来 라는 동사, 来 오다죠. 이거는 이제 동사로 제대로 쓰인 게 맞습니다. 来 왔다, 受服侍 어, 섬김을 受, 受하면 받다라는 뜻이죠. 받으러 온 것이 아니고 来服侍人 하면 服侍 또 섬기, 사람을 섬기러 왔다. 이거는 맞아요. 그런데 交出에서 出 어, 내다라는 뜻이잖아요. 交出自己的性命. 이때는 이제 어, 내어주다라는 뜻으로 交 건네다라는 뜻이고 出 어, 밖으로 내다 이런 뜻이죠. 交出 합치면 내어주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예, 그래서 交 이 서로 교환하는 동작하고 出라는 어, 꺼내주는 나갈 줄자 붙여서 결과, 이 동작의 결과로 뭔가를 확실히 내어주는 결과를 보여주고요. 그 결과 목적어 어, 어떤 것을 내어주느냐, 自己的性命, 자신의 목숨을 내어준다 라는 표현이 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중국어에는 이제 보어라는 특별한 문법 현상이 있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서술어, 서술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그 표현이, 표현을 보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사 뒤에 이제 complement, 보충하다라는 의미로 쓰여서 브이씨 이런 형태로 쓰이는 것을 결과 보어라고 하고요. 이 보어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정도나 상태를 보여주는 상태 보어도 있는데 그때는 구조조사 the가 이 보어 C 앞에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방향 보어 같은 것도 있죠. 来와 去 같은 것을 동사 뒤에 붙여서 그 동사의 동작성의 방향이 어디로 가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방향 보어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보어가 있고 나올 때마다 한 번씩 말씀드리긴 하는데요. 오늘은 결과 보어가 이렇게 나와서 交出, 예, 결과 보어가 나와서 말씀드렸고 결과 보어의 목적어는 그 표현 뒤에다가 쓰인다, 후치된다, 어, 뒤에 동사와 결과보어 뒤에 사용이 된다, 놓여진다라는 것도 추가로 말씀드렸습니다. 평안한 주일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